자, 일단 힐러 없는 팟. 힐러 없지만, 자, 과연 글기 어려움 클리어 가능할 것인지. 일단 근데 딜러진이 튼튼해가지고 모르겠네. 궁금하다. 힐러 없는 파티 고! 이거 글라스기브넨 들어가고 나서 하자. 어, 이거 글라스기브넨 들어가고 나서 먹자. 그쵸? 이거 들어가서 먹어. 아, 들어가기 직전에 먹어야 돼 이거. 비약 이거. 일단 잡몹방은 뭐 오토로 그냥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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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주고요. 아! 어, 됐다. 오케이. 이렇게 맞네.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이씨. 아, 이제 이 버그 진짜. 아우. <laughs> 이거 왜 안 때리는 거냐? 어, 나 버그 걸렸다. 아, 풀렸다. 아씨. 어, 어디가? 맞구나. 오토인데? 오토인데 가만히 있어. 뭐냐? <laughs> 자, 일단 오토 끌고. 얘, 얘 잡아야 돼. 얘, 이 녀석. 얘 빠르게 처치. 빠르게. 나이스. 예, 여긴 시간 제한이 없긴 해가지고, 여기는. 음, 여기는 뭐 시간 제한 없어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오케이. 야, 오십만 떴다. 오십만. 야, 데미지 미쳤다. 오십만 뭐야. 일단 오토 조져. 오토 야무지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각성기 아끼고.
아, 이거 이 게이지 진짜 저거 저 집중. 자, 이제 여기서 먹, 이제 여기, 여기서 먹으면 돼. 여기서. 여기서 강타 강한 비약 이제 먹어줘. 어, 긴장돼. 와, 나 진짜 이거 마비 모바일 하면서 긴장된 적 처음이야. 이렇게 진짜 긴장된 적 처음이야. 씨. 진짜. <laughs> 야, 춤 누구야? 이 긴장된 상황 속에 감히 춤을 춰? <laughs> 따세. 한 번 더. 어, 이거 피해야 돼. 온다. 다시 온다. 오는 거. 아, 이건 에바지. 빠르게. 오케이, 때리고. 아, 이게 데미지가. 자, 집중게이지 빠르게 채고. 조져. 데미지가 안 보이냐? 간파를 찍고요. 아, 역시. 도망쳐. 와, 여기 뒤에 있으니까 개꿀이네. 개꿀. 어, 멀리 멀리. 아이씨. 이거 멀리서 육 번. 오케이. 아, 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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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
야, 이거 장판 밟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자, 아, 이게, 아, 이게 안 맞는 것 같아, 스킬이 뭔가. 아, 간박 풀릴 때 쓰네, 이걸. 아, 씨. 얍. 이거 피해야 돼. 멀리, 멀리, 멀리. 빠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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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신없어. 비켜, 비켜. 그러기, 그러기. 빠세, 육십만. 아! 와, 오, 뭐, 뭐, 일단, 오케이, 맞았어요. 큰일 날 뻔했네. 얍, 자식. 아, 이걸 피했어. 아.
오케이, 삼십만 뜨고 난리 났다. 와. 야, 이거 나야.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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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뿡. 혹시 모르니까 피해 감성 피야. 오케이, 피 얼마 남았어? 오케이, 멀리 멀리 멀리. 아! 아, 빗나갔다. 아, 오, 잡았다. 아, 나 오른쪽 보상 보였어. 그래서 파란 거 떴어, 파란 거. 아, 나 오른쪽 보상 보였어. 뭔가 파란 거 뜨고 막. 과연? 와, 나 삼 등인데? 와, 봐봐, 이게 파란 거밖에 안 떴어. 야, 어떻게 운이 이렇게 없지? 와, 석궁사수 미쳤다. 와, 석궁이 얼마나 세길래. 야, 녹화 종료. 힐러 없이 되네. 수도사 한 명으로도 이게, 이게 딜러 거의 칠 딜러급에 해가지고 수도사 문제 없네. 이렇게도. 녹화 종료! 사스나였습니다.